모바일게임 엔젤 유튜브. 에나, 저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이 중국 서버 받긴 했는데 이게 위챗이 안 되더라고. 그래서 그 게스트 그걸로 할 겁니다. 어 뭐야, 아 장난하나. 유튜브가 다 안돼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게스트 계정이라 언제 날라갈지 몰라요. 중국 서버기 때문에. 야, 재밌네. 근데 약간 그 맞으면은 약간 번쩍번쩍거린다던데. 어 뭐야, 야 눈뽕 쩐다. 어 괜찮은데요? 막 빛나는데 애들이? 아 내가 이게 막 빛난다고 소식을 듣긴 했는데 뭔가 더 긴박한 느낌이랄까? 빛난다. 어 뭐야, 왜 아무것도 없어? 어, 처음에 아무것도 없다. 에이아이겠지 얘네? 아 근데 왜 처음에 로사가 벌써 있어? 에이아이 아닌가? 와 이거 봐, 빛나. 저거 막 맞을 때마다 이렇게 막 빛나네. 약간 내가 빛나는 게 상대방한테 보이네. 아 너무 잘하면 퇴출당한다고? 알았어. 그러면 좀 트롤을 좀 어? 알았어. 돌격 앞으로! 빠세! 아! 이러면 퇴출 안 당했지? 그럴싸했어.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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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그렇지. 어 굉장히 티 안 나고 좋아요 지금. 그냥 개돌했다고 하고 보기 때문에 이건 정지 먹을 이유가 없지. 어? 어 그냥 개돌했는데? 이야! 버튼만 눌렀어. 돌격! <laughs> 뚝배기! 뚝배기! 아! 뚝배기! 아! 죽었다. 따 쉘리 얻어보도록 하죠. 야, 이게 약간 느낌이 새로워. 약간 처음부터 하는 느낌. 나 때려, 나 때려. 야! 야! 자, 어, 이제 저는 퇴출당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살짝 트롤도 좀 해주고. 자, 트 잠금 해제해보겠습니다. 아, 신혼이 선수 곧 밴당하겠어요. 너무 잘하죠? 어, 막 벽에서 막 숨어있는 플레이. 그건 이제 밴이다, 수고. 아, 이걸 궁으로 다 잡죠? 양악하죠? 응, 수고. 아, 일부러 안 잡는 거 봐. <laughs> 일부러 밴당하기 싫어서 안 잡는 거 봐. 개웃기네. 아, 일부러 죽어주는 센스. 와, 느낌있게 꼬라박아! 아, 뭐야, 왜, 아니, 꼬라박으러 왔는데. 오, 나처럼 이제 탐방하러 오는 유튜버도 있을 거고.
들어와. 아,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자, 이제 꼬라박으면 되겠죠? 꼬라박기. 아, 너무 잘했는데 빨리 죽어야겠다. 하, 으악, 으악.
십오 일 안에 한 시간 이용 가능한데 벌써 삼십 분이나 이용해서 삼십 분 남았으니깐 제발 큐큐나 웨이신으로 로그인 좀 해라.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 화. 저번에 좀 목소리가 좀 작았죠? 오, 뭐야 이거. Wow, China launch celebration. 야, 이거 이천 개 공짜 준다고? 야, 이거 대박인데? 한국은 왜 이런 거 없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갓 셸리를 업그레이드 좀 시킬 겁니다. 예. 오늘은 그래서 두 번째 백오십 점이 되는 브롤볼, 아, 한번 가볼 거예요. 정말 기대가 두근두근 되는데요. 야, 로사가 벌써 있어? 브록 뭔데? 와우, 오. 야, 번쩍번쩍거리니까 확실히 뭔가 좀, 뭔가 위기감이 좀 있다. 오, 이거 봐봐. 약간 천둥번개 치는 듯한 느낌. 거린 뭐지? 이럴 거예요, 지금. 오, 뭐야. 어, 방금 먼저 쏜 거 같은데? 시작도 안 했는데? 들어가. 아유, 공을 안 받네. 얘네 패스란 개념을 모르구만. 나이스. 와, 옛날 생각나고 좀 괜찮네. 그리고 지금 토큰 doubler가 있어가지고, 오, 브롤 패스 좋습니다. 아, 신규 brawler 안 나오네요? 자, 일단은 오케이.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역시 브롤볼은 다 첼리지. 야, 뭐야, 제키도 있어. 대박. 우리 팀 현질러. 뭐야, 발리. 와우. 우리 팀 발리 왔다. 발리. 이게 근데 너무 잘하면 밴 먹는다는 게 사실인가? 막 밴 먹는 사람도 있다는데 그걸 모르겠어. 그래서 내가 첫 화에서는 좀 조절을 하면서 했거든요. 음. 역시 브롤스타즈 처음 하는 사람 특징, 중앙으로 무조건 몰려서 온다. 그래서 제시가 엄청 좋죠. 처음에 라인전 개념이 있을 수가 없어. 오, 뭐야. 오, 퍼져서 오는데? 어, 이 친구 <laughs> 도는 친구 뭐야. 와, 근데 이거 확실히 번쩍번쩍거리니까 오, 뭔가 멋있다. 아무 생각 안 하고 즐겁게 브롤스타즈를 했던 시절이 생각이 나서 이 중국 브롤이 뭔가 좀 재밌어요. 그리고 내 점수도 뭐 잃는 게 아니라 이제 완전 완전 처음부터 쌓아간다는 느낌이잖아요. 어, 그래서 이게 재밌는 것 같아. 이 조합 보면 오, 불, 오, 고수, 고수 이백오십 점, 트로피 이백오십 점 고수? 싸보수?
뭐야? 이걸 죽어버렸네. 갑시다. 자, 호잇. 와우. 헛, 헛. 헛, 헛. <laughs> 우리 불봐. 재밌네. 자, 그렇지. 이거지. 이게 브롤스타즈지. 근본. 방금 봤어요? 원래 이런 재미를 했었어, 우리는. 처음에 모여가지고 중앙에서 우당탕탕탕탕. 야, 뭔가 잊고 있던 추억을 다시 한번 어, 느끼는 기분이에요. 이게 어차피 뭐, 어? 별로 상관없으니까. 맞아, 옛날에는 포코가 그래서 사기였어. 이렇게 모이는데 막 광역으로 때리니까. 그래가지고 어 뭐야 쟤는 왜 이렇게 세지? 막 이랬던 시절이 여러분들도 기억이 날 거예요. 야, 그래도 브롤볼의 추억. 뭔가 이와는 뭔가 값지다. Oh my god! <laughs> 이게 그래도 뭔가 죽어도 그게 뭔가 죽어도 재밌어. 옛날 생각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하게 진짜로. 이래서 부계를 하는 건가 사람들이? 아, 그래도 그, 그 부계하고의 느낌이 달라. 뭔가 진짜 아예 그 브롤스타즈 초기로 돌아가는 그 동심으로 좀 돌아가는 그런 느낌? 그래서 나도 그냥 우당탕탕탕 하면서 재밌게 하는 그런 느낌? 거의? 좋습니다. 그런 느낌이라. 나 때는 말이야. 온대온. 핫. 까비. 오, 콜트 에임 무엇? 하지만 죽었죠? 이게 영어면 내가 볼 때는 약간 두 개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합리적인 의심. 오, 야. 발리 생각보다 넓은데? 무빙, 무빙. 공슛!
Nope.
아! 아니, 왜 자꾸 궁이 안 눌리지? 나이스. 어, 이게 무슨 말이지? 자꾸 이런 경고 메시지가 뜨는데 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혹시 아시면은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좀 무섭거든요? 사실. <laughs> 어, 뭐야? 어, 뭐지? 어, 뭔데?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밴인가? 하, 참. <laughs> 여기서 이렇게 레전드를 쓴다고? 여러분들 이거 혹시 답을 아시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오늘 브롤볼의 추억은 여기까지. 아, 포코까지 하려고 했는데. 그럼 엠버!